아, 안녕하세요. 저는 담원 게밍의 이탑 라이너 맡고 있는 너구리 장학원이라고 합니다. 전령을 제 힘으로 먹었을 때나 좀 정글 동선 따라서 좀 제가 상황을 잘 만들어서 키를 좀 맛있게 먹여줬을 때, 제 라인 전 잘한 거를 바탕으로 테테 뭐 차이가 난다든지 아니면 뭐 합류 차이가 난다든지 해가지고 그런 부분에서 이득을 봤을 때 제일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. 이 말한 거에 다 반대. 사내 <laughs> 탑이 그걸 하는지. 약간 아무래도 의사소통이 솔랭에서 좀 부족한 것도 있고 그리고 갱, 약간 갱을 당하거나 로밍을 당했을 때좀 많이 화나는 거 같은데 그럴 때좀제 대처가 좀 미흡했을 때 그럴 때좀 화나는 거 같아요 제가 미드핀이 아예 없었는데 죽었을 때좀 크게 죽었을 때 그럴 때는 약간 화나는 거 같아요 조그맣게 죽은건 상관없는데 좀 엄청 크게 죽으면 되게 질약이 많이 가가지고 뭔가 좀제 마음 같지 않을 때 그러니까 좀 약간 답답, 답답하다고 느낄 때 한 단어요? 랜덤 박스? <laughs> 어떻게 되는 거죠? 텔로만 할수 있는 건가요? <laughs> 근데 섬이 되면은 약간 챔피언이 그냥 거의 럼블 같은 거는 나올 것 같아요, 그냥. 그냥 처음에 밀고 텔 아껴가지고 텔로 합류하고 전령 같은 것도 기억 못하고 와드 같은 것도 기억 못하고 하면은 오히려 케일 같은 게쓸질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. 잘 모르겠네요. 약간 의외로 탑이 섬으로 되면은 엄청 센거 아니면 엄청 엄청 후반 보는 그거 두 개만 두개중 하나 나올 것 같아서 그렇게 재밌을지 잘 모르겠어요. 하, 솔직히 패치가 워낙 자주, 자주 되다 보니까 최근에 좀 들었던 거 일단 모랑 바뀌었을 때좀 되게 탑에선 되게, 되게 큰 그게 좀큰 변화라고 생각해가지고 모랑이 좀큰 변화였던 것 같아요. 그니까 얼건 착취 차림막 그런 거 진짜 좀 화나는 것 같고. 럼블같은 것도 좀 럼블의 방패같은거 가면 되게 세가지고 레넥톤 방패나 검 이런거 좀 되게 부담스러운 것 같아요 약간 라인전도 센데 약간 좀, 좀 변수만들기가 많은 많이 힘든 느낌의 챔피언들이 좀 힘든 것 같아요 럼블이나 레넥톤같이 근데 갱도 약간 하기 좀 힘들고 좀 부끄러울 수도 있는데 딴 라인을 하면은 되게 못하거든요 <laughs> 그런 걸 보면은 아 내가 라인 잘 골랐다 이런 생각을 좀 하는 것 같아요 아저 약간 팀원한테 듣는 게좀 좋은 최근에 좀 좋았는데 잘하거나 하면은 막어 너구리 이러면서 막 팀원들이 띄워주거든요 그, 그런 그런 거좀 기분 좋았던 것 같아요 약간 그 상황 근데 상황도 약간 좀 슈퍼플레이 같은 거 했을 때 그럴 때 그런 소리 들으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우기 상대가 욕하는 것도 욕하는 것도 그냥 저희 팀이 신체 중에도 좀 좋은 것 같아요 그 생존 아그 생존 핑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좀 좋은 것 같아요 아, 그러니까 좀 잘했을 때막 이렇게 찍잖아요 막생존픽가안된는거좀 좋은 의미로 찍어주잖아요 그런 것도 좋은 거 같아요 어좀 이상적이라고 하면은 전체적인 상황을 잘 보는 탑이 정말 잘한다고 생각해요 저는. 아 그것도 물론 되게 중요한데 약간 탑이라고 하면좀더 최근에 좀 그렇다고 그럴 수도 있는데 좀 전체적인 상황 같은 거를 잘 이해하고 플레이하는 게좀 되게 잘하는 거 같아요 그런 부분이 매력적인 거 같아요 어 그런 판은 좀 뭐라 해야 되지 립, 급한 리프를 다시 본다거나 아니그 사람 닉네임 검색해가지고 좀 전적하는 이런 거 봤을 때좀 괜찮다 싶으면 그 사람 과좀 관전해 보면서 어떻게 하는지 좀 배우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좀 뭐라 해야 돼? 단적으로 봤을 때는 좀 정글 탓하거나 밑 탓하는 게 그러니까 되게, 가까, 그러니까 되게 가까운 라인에 탓하는 게 되게 마음은 편할 수 있는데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그 탓하는 건 되게 피해야 되는 것 같고 좀 자기의 잘못을 좀 많이 찾는 게 되게 중요하고 탑은 약간 불강력적일 수도 있는데 그런 상황에서 자기 가할게 반드시 있다고 생각해서 그런 걸 찾는 게좀 중요한 것 같아요. 정글러는 항상 라이너가 뭘 하는지 약간 정글러는 되게 바쁜 것 같아요. 어떤 상성도 알아야 되고 그리고 라이너가 좀 만약 각을 만들어놨다 싶으면 그 각을 바로바로 볼수 있는 그런 능력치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꿈나무들이요? 어일 단탐라. 탑라... 탑 라이너를 선택하신 분들 중에 뭔가 좀, 뭐라 해야 되지? 약간 탑신병, 탑신병 이렇게 막 이미지 보고 오시는, 그렇게 막 하실 수도 있는데, 그런 마인드도 이제, 그런 건다 상관없는데, 이제, 아까 말했듯이 좀 전체적인 상황이나 좀 자기의 플레이에 좀 부족한 부분을 좀 많이 찾다 보면 다 충분히 탑 라이너에서 중, 잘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서, 약간 화이팅? 화이팅 하시면 좋겠습니다.